너에게는 오랜만에 보는 거겠지만. <laughs> 아니. 쉿, 말할 필요 없어. 지금 네 기억 속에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. 답답하다는 걸 알아. 일단 그런 건 좀 내려놓고 지금은 나만 믿으면 돼. 아주 생생하지? 나는 널 속이고 싶지 않아. 그러니 그녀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. 앰포리어스의 3월은 영원한 밤의 장막의 시간에 속하니 일단은 에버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너의 기억에 들어가게 해줘.